17일 오전 에이프릴 멤버 채원의 입장문이 올라왔습니다. 장황한 입장문 속에서 채원은 저는 늘 현주와 붙어 다니며 현주를 챙겨주었다. 현주의 말에는 거짓이 많다. 현주는 늘 활동에 소홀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현주가 활동에 소홀했던 날짜까지 정확히 적어 올리며 입장문을 적은 채원이었지만 채원의 입장문은 앞뒤가 맞지 않는 부분들이 있어 또 한 번 논란이 되었습니다. 첫째로 채원은 2015년 8월 25일 현주가 갑자기 사라졌다고 하였지만 출근길 영상이 그대로 남아있으며 생방송 무대에도 현주가 함께 무대에 올라 있습니다. 이 같은 지적에 채원이 번복한 날짜는 9월 11일이지만 공교롭게도 이날 역시 풀메이크업을 한 후 셀카가 남아있었기에 채원의 말은 반박당하였는데요. 다시 채원의 말에 의하면 9월 11일 심플리 K-팝 대기실 셀카는 월요일에 미리 찍어둔 사진이며 현주 없이 무대를 했다는 말은 드라이, 카메라 리허설을 뜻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채원은 저는 그때 당시의 사실관계와 저의 억울한 심정을 팬 여러분께 알리기 위해 지난 몇 개월간 많이 고민하고 입장문을 올린 것입니다. 이제 더는 말을 아끼지 않고 직접 나설 것이며 또 다른 의문점이 제기된다면 바로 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며 말을 남겼습니다. 이후에 댓글로도 채원에게 의혹을 제기한 글이 올라왔고 채원은 적극적으로 의혹에 대한 답변을 남겼습니다. 다만 채원은 현주가 안무 연습 및 리허설에 자주 불참하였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남아있는 각종 영상을 살펴보면 현주는 다른 멤버의 파트까지도 정확하게 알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채원은 계속해 현주 없는 채로 연습을 자주 해왔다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이에 몇몇의 네티즌들은 혼자 대충 연습해온 현주가 이 정도로 잘 외우고 잘 춘 거면 현주가 프로 아이돌이라는 것이냐며 어이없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활동 당시 현주는 멤버들이 자신을 숙소에 두고 먼저 차 타고 가버렸다는 발언을 했는데 왜 반박하지 않았냐는 말에 채원은 현주를 두고 갔다는 말 자체가 거짓이라며 자신을 포함한 모든 멤버들이 적잖이 당황했다고 합니다. 당시 모두 반박하고 싶었으나 회사의 만류도 있었다는데요. 입장문과 함께 계속해서 억울함을 호소하며 답변을 주는 채원의 적극성에 많은 네티즌의 의견은 둘로 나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현주가 피해자라는 것을 입증하는 증거가 많아 채원의 말을 믿지 못한다 라는 반응과 소속사와 에이프릴 멤버들이 일관적으로 말하고 있는 채원의 말이 사실이라면 피해자와 가해자를 특정 지을 수 없는 사건이므로 중립에서 사건을 살펴보아야 한다는 반응입니다. 계속해서 엇갈리고 있는 양측의 주장에 하루빨리 진실이 밝혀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